안녕하십니까, 압구정지기입니다. 21년 4월 마지막 주 압구정 현대아파트 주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지난주에 압구정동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을 했는데요. 압구정동 아파트 지구는 재건축 조합 설립 인가와 동시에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묶이는 초유의 상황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앞으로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잠시 후에 예상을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고요. 먼저 한 주간에 있었던 거래 소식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2구역이죠. 압구정동 신현대 아파트 57평형이 54억 5천만 원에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직전 거래가인 52억 7천만 원보다 약 2억 원 상승한 가격인데요. 그 시차가 불과 2주일 정도밖에 안 됐다는 거고요. 그리고 같은 단지 신현대 아파트 51평형 한강변입니다. 51평형이 55억 원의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예. 평당가로는 1억을 상회하는 금액으로서 지금까지 거래된 아파트 중에서 평당가로 치면은 가장 높은 금액으로 이렇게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현대 아파트 특별 3구역이죠. 압구정 구현대 아파트 1, 2차 43평형이 40억 원의 거래가 완료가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신고가이고요. 직전 거래가인 36억 5천만 원보다 3억 5천만 원 상승한 가격인데요. 이 매물 또한 직전 거래가에서 한 달이 채 안 된 시간에 3억 5천만 원가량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 외 그 30평형대에서 지금 활발하게 지금 문의들이 오고 교섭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상당수 또 거래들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런 사례들 거래가 되는 대로 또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압구정동이 조합 설립 인가와 동시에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지정을 됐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잠시 예상을 해보면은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면은 매물이 없어질 거다. 즉 매물이 잠기고 매물 기근에 시달릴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서 사실 조합원 지위양도 되는 매물이 극히 적었었는데 그에 더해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발효가 되면은 이제는 집주인, 소유주분이 살고 있는 집 외에는 실제 거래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전세나 월세를 주고 있어도 거래가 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 또한 이제 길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그런 매물들이 싹 사라지다 보면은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상황이 농담이 아니고 실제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매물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현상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발효되는 1년 동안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되고요. 동시에 그 거래가 가능한 매물들은 호가 자체가 상당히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지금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뭐 잠시 언급을 해드리면은 직전 거래가에 비해서 적게는 5억 원, 많게는 10억 원 가까이 상승해서 불과 일주일 사이에 5억에서 10억 이상 상승한 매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 매물들이 당장 거래가 된다기보다는 어떤 상징적인 그런 어떤 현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지만 이렇게 매물 기근 현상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재건축 규제 완화라든가 똘똘한 한 채 현상의 어떤 그런 가속화 뭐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수요가 계속 이어지는 한 시세 상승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굉장히 좀 어려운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고요. 거래량이 극도로 줄어들 수가 있지만은 호가나 그 시세 자체는 굉장히 오를 수 있는 어떤 상황이 앞으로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이런 상황들, 또 거래되는 상황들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또 재건축 관련된 소식이 또 있는 대로 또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좋은 하루하루 보내시고 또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